선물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때 내가 갖고 싶다 박수를 쳐주시고 함성을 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응원상 칫솔 키트가 45개가 준비됐네요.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전원 마스크팩을 드린다고 합니다. 박수 보내주시고 열정상 유산균 2개, 그리고 허당상도 있네요. 허당상. 네, 조금 엉뚱한 매력을 보여주시면 선물 드립니다. 허당상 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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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박수, 박수, 박수. 좋아요. 정당상 필요해서 목소리만큼은 장땡입니다. 어디입니까? 어디에요? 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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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무적, 뒤로 천하. 저 천하 1팀부터 갑니다. 얼마나 즐길 준비 됐는지 천하 1팀 준비, 준비, 준비. 한번 보여주세요. 준비. 하나, 박수 함성. 하나, 둘, 셋. 1팀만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다시 천하 1팀 하나, 둘, 셋. 무적의 둘. 하나, 둘, 셋. 천하팀 전체 하나, 둘, 셋. 천하팀 대표 하나, 둘, 셋. 자, 나오세요. 자, 1대 무적팀부터 하나, 둘, 셋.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천하팀 하나, 둘, 셋. 아, 여러분 어디가 말했습니까? 어딥니까? 어디에요? 어디에요? 우리 팀 잘한다 소리 질러! 이쪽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어딥니까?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오케이, 카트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요. 자, 제가 볼 때는 천하팀이 일단은 정신 차리하고 문화상품권 한 장 드리겠습니다. 둘, 셋! 짜장! 맞았으면 짜짜짜! 좋아요. 틀렸게 된 사람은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자, 맞춰주세요. 맞춰주세요. 되시고, 내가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입니다. 단발머리, 긴 생머리. 하나, 둘, 셋! 단발머리, 단발머리. 그래요. <laughs> 하나, 둘, 셋! 김치찌개. 자, 샤넬백 몇 개 다 좋은 차 한번 타봅니다. BMW 벤츠. 하나, 둘, 셋! 벤츠, 벤츠. 역시, 둘, 셋! 공유, 공유, 공유. 삼겹살, 목살, 목살. 시크릿, 시크릿. 어딥니까? 어디에요? 어디에요? 자, 천하팀 잘한다 소리 질러! 아니다, 무적팀이다 소리 질러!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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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딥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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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팀 잘한다 소리 질러! 좋습니다. 자, 우리 팀 잘한다면 박수! 이야, 그래. 어디, 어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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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좋아요, 좋아요. 박수!
우리 팀이 더 잘한다 소리 질러! 네. 어디에요? 어딥니까? 어디? 실수요. 출발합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이야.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천하팀이 이렇게 올렸고, 천하팀 떨어뜨립니까? 아, 이야. <laughs> 어디가 이겼습니까? 어딥니까? 어딥니까? 좋아하셨는데, 이쪽 팀은요, 너무 좋아하시다가 조금은 민망해했어요, 조금. 네, 그래서 이쪽에게 점수를 100점을 드리겠습니다. 팀 8778점! 이렇게 해서 천하팀의 승리입니다. 천하팀 축제 댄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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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이거 좋아요. 댄스!